장애인 근로자들은 거의 천 명 가까이 라는 것들을 명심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장애인 재택근무 시스템을 만드는 주식회사 브이드림 대표 김민지입니다. 저희는 장애인들이 비장애인이랑 같이 똑같이 인정받을 수 있게끔 장애인들이 편리하게 일을 할 수 있도록 시스템과 환경을 만들어주는 회사입니다. 제 친구가 교통사고를 당해서 하반신 마비가 된 친구가 있어요. 그래서 친구가 일할 수 없다, 이제는 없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그때 제가 같이 막 장애인 고용법도 알아보고 했었을 때 재택근무가 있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. 근데 그때는 아직까지 현실화되지 않았었고 어, 이걸 현실화 시켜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었던 찰나에 그때 많은 기업의 대표님들을 만났어요. 근데 대표님들이 이번에도 장애인 고용부담금이 몇 억이 나왔어, <laughs> 몇 천만 원이 나왔어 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 제가 장애인 고용부담금이 뭐예요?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의무적으로 장애인을 고용을 해야 된다. 백 명당 삼 점 일 퍼센트씩 장애인을 고용을 해야 된다. 이 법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. 정말 많은 대표님들이 뭐 의사소통, 시설 이런 게 너무 힘들어. 그냥 장애인 고용하지 말고 부담금 내는 게 훨씬 나아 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내가 시스템화 만들어야 되겠다 라고 해서 빠르게 시스템화 만들어 나갔죠. 네. 처음에는 중증장애인은 누워있는 거 아니에요? 장애인들이 어떻게 일을 해요? 라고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셨었거든요. 사람들이 굉장히 오해를 하고 있는 거죠. 사실 뇌병변 장애인분들은 보시면 몸이 많이 불편해 보여요. 불편해 보이지만 인지가 비장애인이랑 똑같아서 기업 입장에서는 첫 번째 저희 안에서 그 검증이 된 분들을 받고, 그리고 또 실제 업무 생산성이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을 하시고 계시고, 요즘에는 영상 편집이라든지 장애인 유튜버 쪽도 많이 있고요. 또 에스엔에스 마케팅, 뉴스레터, 카드 뉴스 만들기 등등 굉장히 많은 일들을 우리 장애인들이 정말 잘 해내고 있습니다. 저희가 이천십팔 년 일월에 창업을 했거든요. 네 명에서 출발했어요. 삼 년 만에 굉장히 급격하게 성장을 했고 저희가 직원 수가 거의 사십 명 정도가 됩니다. 누적 투자 금액은 이십오억 누적 투자를 했고 지금은 시리즈 B 유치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고객사는 저희 삼백여 군데가 넘고요. 장애인 근로자들은 거의 천 명 가까이가 같이 함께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 이제 굉장히 큰 고객사인 비엔케이 부산은행, 그리고
야놀자, 더본코리아, 와이비엠, 강원테크노파크, 와이스넛, 패스트파이브, 퍼시스그룹, 한국통운, 야나두.
<laughs>
뱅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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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뱅크를 바꾸다 비엔케이.
전국에 있는 장애인 복지관 협단체가 수천 개가 넘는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런 곳을 한 군데 한 군데 거의 다 만나서 인사도 드리고 저희가 이러이런 사람입니다 하고 브이드림입니다 하고 찾아가도 될까요? <laughs> 하고 억지로 찾아가고 그래서 정말 바닥부터 <laughs> 이렇게 뛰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오해도 많이 받았었고요. 또 저 젊은 여자가 장애인을 이용을 해서 뭐 하려고 하네. 사실 경계심이 좀 많은 부분이기도 해요. 저는 칠 개월 동안 월급 십 원도 못 가져갔었어요. 진짜 너무너무 힘든 <laughs> 낮에 영업하고 밤에 사업계획서 쓰고 여기저기 대출 빌리고 <laughs> 나중에 부모님, 오빠 사람들이 그래요. 아니 너무 대출 너무 많이 해서 신용등급 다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? 라고 걱정하시던데, 근데 저는 더 당당하게 아니 스타트업 할 거면 당연히 신용등급 당연히 낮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그 정도 감수 안 하고 스타트업 안 하면 안 되죠. <laughs> 네. 제가 이십 대 초반에 굉장히 어렸을 때 결혼을 해서 우리 애기가 한 살 조금 넘었을 때 제가 혼자가 됐어요. 제가 생계를 책임져야 되고 나를 혼자 키워야 되고 그러면서 아 진짜 내가 일어나야 되겠다, 해야겠다, 두고 봐, 막 <laughs> 이런 것들 되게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힘든 일들이 많았지만 그런 것들을 간절함으로 승화를 하니까 그냥 거절에 대한 맷집 이런 것도 생기고 아 그냥 가보자 하면 되지 그런 추진력 이런 것들도 생기더라고요. 간절함에서 진짜 나오는 것 같아요, 모든 게. 저는 이 이야기를 우리 직원들에게도 많이 하거든요. 그냥 한번 해보지 이게 아니라 몰입을 해야 탁월해지는 거거든요. 진짜 몰입하고 고민하고 했을 때 결과가 나오는 거고, 내가 하고자 하는 서비스의 공급, 수요에 철저하게 들어가서 현장 중심으로 깊이 생각을 해야 많은 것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창업을 두고 계시는 멋진 청년분들은 간절함, <laughs> 몰입 제일 중요하다. 정말 많은 것을 몰입하고 걸어야 내가 또 뒤에 얻을 수 있는 것들이 많다라는 것들을 명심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열네 살이에요. <laughs> 네, 그래서 근데 저를 너무 자랑스러워해요. 진짜 막 밖에서 어, 우리 엄마 대표야, 우리 엄마 신문에 나왔어, 뉴스에 나왔어 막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고, 네, 진짜 예쁘게 잘 컸어요. 아, 너무 힘들어요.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.